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현재 할인 상태와 모델별 프로모션 구성, 그리고 최신 재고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비엠더블유는 딜러사마다 물량 확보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재고가 여유로운 곳은 할인폭이 더 크고 일부 모델은 무이자 혹은 저금리 금융 프로그램이 함께 붙어 조건이 더 유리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안내드리는 표는 특별 조건을 적용 중인 실제 딜러사의 재고 기준입니다. 잠시 멈추시면 차종별 정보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지만 재고는 계속 빠지고 새 차량도 수시로 들어오기 때문에 정확한 확인은 상담을 통해 받아보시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비엠더블유를 제대로 된 가격에 구입하시려면 여러 지점의 견적을 비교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같은 차량이라도 영업사원의 실적 목표나 수수료 구조에 따라 고객에게 적용되는 조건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숙련된 딜러들만 선별해 연결해드리고 있으며 고객님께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을 수 있도록 투명하게 비교해드리고 있습니다. BMW 주요 차종별 할인 정보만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시리즈는 가솔린과 퍼포먼스 모델 모두 소량 재고가 남아있으며 금융 프로그램 이용 시 월납 지원이 제공됩니다. 이 시리즈는 그랑쿠페와 액티브 투어러 모두 조건이 안정적이며 원하는 색상 중심으로 바로 배정 가능해 비교적 수월하게 계약이 가능합니다. 삼 시리즈는 베이스 모델 재고가 넉넉해 할인폭이 가장 좋은 구간입니다. M 퍼포먼스 모델은 대기 고객이 많아 빠른 예약이 필요합니다. 스마트 운용 리스는 중도 반납 페널티가 없어 주기적으로 차를 바꾸는 분들께 유리합니다. 사 시리즈는 쿠페와 컨버터블이 일부 색상 위주로만 남아있고 그랑쿠페는 새 연식 중심으로 안내되고 있습니다. 전기 모델은 재고가 거의 없어 대기가 기본입니다. 오 시리즈는 새 연식 재고만 진행되며 베이스 모델과 가솔린 라인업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상위 트림과 전기 모델은 문의가 많아 순번 확보가 중요합니다. 스페셜 구성은 재고가 적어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칠 시리즈는 대부분 새 연식 기준으로 재고 움직이며 법인 구매 시 월납 지원폭이 가장 큰 편입니다. 팔 시리즈는 소량 입항 중심으로 재고가 매우 적지만 에디션 모델 포함 다양한 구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기차 라인업은 전반적으로 물량이 적어 빠른 예약이 필요하며 리스와 렌트 이용 시 고정 지원금이 제공됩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에서는 엑스원과 엑스투가 가장 수월하게 계약 가능한 편이고 엑스쓰리와 엑스포는 컬러별로 수량 배정되는 정도입니다. 엑스파이브, 엑스식스, 엑스세븐은 수요가 많아 대부분 대기 계약이 필요합니다. 일부 에디션 모델은 한정 물량이라 빠른 확인이 필수입니다. 오픈 모델은 제트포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남아있어 비교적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기 차종은 빠르게 배정이 마감되기 때문에 원하신 모델이 있다면 빠르게 재고 확인을 하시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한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태반이죠. 왜냐하면 할인 금액은 현재 재고와 그 딜러의 수당 정도, 그리고 고객이 구매하는 방법에 따라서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유튜브에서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은 상태로 떠드는 할인이 제대로 된 할인일 리가 없습니다.
고객의 상황에 맞지도 않은 할인 금액에 혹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입차는 여러 개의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은 어느 쪽으로 선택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솔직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딜러사들은 매일 조건이 바뀌는데요. 이 조건이라는 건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딜러사에서 A란 차종 재고가 많고 B란 차종은 재고가 없다면 A란 차종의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즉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해 드린 겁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신다면 할부, 리스, 렌트 같은 상품들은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리스, 렌트, 렌트 같은 경우 신차 영업사원에게 그냥 맡기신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대부분의 신차 영업사원들은 직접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제휴된 캐피탈 중에서만 선택해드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 렌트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다양한 캐피탈 중에서 금리 저렴한 곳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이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와 제휴되어 있는 딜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적게 남기더라도 많이 판매하겠다는 마인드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할인에서만큼은 밀리지 않을 겁니다. 저희한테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 편하게 비교해보시고 최종적으로 할인과 견적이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현금, 할부, 렌트리스 상관없으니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